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은의 하나로 부동산입니다. 예, 오늘은 보은 회인면에 나와 있는데요. 크지도 작지도 않는 전 이렇게 소개해 올릴까 합니다. 2차선 도로에서 1.5km 정도 이렇게 녹록길을 쭉 타고 올라가면요, 여기 이제 막장 토지입니다. 산 밑에 이렇게 이제 붙어 있는 토지인데요. 농막도 없고 이렇게 아주 조용하고 한갓진 이런 곳입니다. 또 여기가 해발 한 300m, 400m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예, 요 토지는 향은 동남향으로 돼 있어서요, 하루 종일 이렇게 햇빛을 받을 수 있는 곳이고요. 그리고 산 밑이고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공기도 맑고 또 조용하면서 굉장히 독립적입니다. 또 여기 2887제곱미터 한 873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용도지역은 이제 보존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도 가능합니다. 건평이 20%, 용적률은 이제 80%까지 이제 질 수 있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집을 한 채 짓던지 농막 같은 거, 또 아니면 체류형 쉼터 같은 거를 만들고 주말 농장을 해도 좋습니다. 옆으로는 전원주택이 이렇게 한 채 있습니다. 요 밑으로. 여기가 이제 저짝인 거 밑에 집을 지면서 전기를 여기 끌어와 가지고 전기도 끌 수 있고요. 또 수도가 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요 밑에 사시는 분들 수도 탱크가, 물탱크가 요 위에 이제 있다고 그러네요. 그리고 이제 수도하고 전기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아주 저까지 시야가 저 멀리까지도 시야가 보입니다. 그리고 뭐 여기다 이제 집을 한 채 짓는다든지 체류형 쉼터를 만들어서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산도 즐기고 공기 좋은 데 와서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해도 좋을 듯 합니다. 여기서 조금 한 차로 6, 7분 이동을 하면은 회인 인터체인지가 있습니다. IC가 있고요. 그래서 청주나 대전 같은 거로 이제 갔을 경우 한 3, 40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, 그리고 오창이나 뭐 그쪽으로 세종시도 국도를 따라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도 좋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은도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요 바로 보이는 저 밑에가 회인 면사무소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뭐 하나로마트도 있고요. 또 농협도 뭐 있고 여러 가지 물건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웬만한 식재료라든지 가시면 구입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옛날에는 뭐 오일장을 여기서 섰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오일장을 쓰는지 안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또 여기 2887제곱미터 한 873평 정도 됩니다.
그리고 옆으로는 뭐 큰 감나무도 있고 이후로는 뭐 산밤도 있고 뭐 그리고 산 밑이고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공기도 맑고 또 조용하면서 굉장히 독립적입니다. 또 여기가 해발 한 300m, 400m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고속도로가 이제 저 앞에 보이는데요. 향은 동남향으로 돼 있어서요. 하루 종일 이렇게 햇빛을 받을 수 있는 곳이고요. 집을 한 채 짓는다든지 체류형 쉼터를 만들어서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산도 즐기고 공기 좋은 데 와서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해도 좋을 듯 합니다. 네, 잘 보셨죠? 물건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더 좋은 물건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. 예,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